시작하지. 기계를
우리가 풀었어요.
제법이군. 너의 선택은 법안으로 본 것과 똑같아. 알겠지만
맞아요. 처음부터 설계된 하지만 우주는 누군가의 게임 똑같은 하루 일과라
일 안 하고 놀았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는데도 정말 그럴듯. 썼어! 정신 차려! 농땡이 부린 새양 얘기에 덩달아 태반.
정작 내게는 인생이 무한한
정말 감정이
본좌는 나부선주의 아름다워 보이던 난 우리에겐 길은
어쩌지?
좀 더 복잡.
얼마나 오래 너희의 자유 시작하지.
청작씨?
새로운 콘텐츠. 이번 모래판의 길은 약간의 변수가.
운명의 길은 하나뿐이.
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
태보 다시? 눈앞의 모래판을 그대로 두고 다시 하자. 알겠.
청작씨, 방금 계산을 해봤는데
사염이 설계한 미궁이잖아요. 다른 해결법은 없으니.
아니에요. 우리에겐
무명객님.
시작할 건가?
이 모래판에는 다른 절 도와주실 거죠?
청작씨가 이
저도 함께 할게요.
좋아요. 우리 사람이 그렇게 많이. 네. 모래판에 다음으로 판관 아가씨는 다른. 됐어요. 좋아요. 이제 두 번째 길이 생겼어요.
시작하지.
모래판에 다른 답을 만들어내는 것. 이게 두 번째 해결법이자 두 번 태봉님, 수수께끼는 태봉님 혼자서만 설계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운명의 길도 절대 전.
그래봤자 똑같잖아. 이런 길은 내게 수천 수만 개도 더 만들어줄 수 있어. 하지만 그 끝이 모두 하나로 이어진다면 네 선택이 무슨 의미가 있지?
요괴라 인간에 대해 하나도 모르는군요. 우주라는 건 놀이판의 탁자 위에 어떤 패가 올라오고 어떤 패가 아직 남았는지, 옆 사람은 어떤 패를 원하는지 임기응변을 발휘하기도 했다가 상황에 맞게 적당히 해결하기도 하고 우여곡절을 겪거나 막다른 길을 만날 때도 있는 거예요. 어떤 내 앞에 반드시 제가 지더라도 손실을 줄이기 위해 계속해서 선택하는 것처럼 방금 말씀하셨잖아요. 태봉님은 그날 그날 복잡하게 얽힌 운명의 해자만 있는 이 우주의 놀이판에서 태봉님은 선택을 멈추지 않고 고군분투했다고요. 나부 선주가 앞으로 1초라도 더 나아갈 수 있게 하려고요. <laughs> 태봉님은 정말 제 태봉님 같은 분이 세양, 인간의 기쁨에 대해 잘 모르는군요. 당신은 스스로를 운명론이라는 환상 속에 가두고 있어요. 그래서 당신은 정말 인간을 잘 모르시네요.
아! 흔들리면 안 돼, 보현! 날 거역하지 마! 저런 달콤한 말에 넘어가지 말란 말이다!
서염! 태봉님의 몸에서 나가요!
난 다 보여! 다 보인다고! 난 실패할 거야! 이길 수 없어! 어째서 두 번째 길이 없는 거지?
자극해줘봐.
우주의 모든 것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. 안 돼. 난 그들을 이길 수가 없어!